안녕하세요. 지혜부동산 서지혜입니다. 얼마 전에 서울원 아이파크 모델하우스 금요일날 갔다 왔고 오늘 마지막 날인데요. 오늘 뭐 말씀 들어보니까 대기가 뭐 금요일보다 훨씬 많다 뭐 이런 얘기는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모델하우스 다녀온 이야기하고 또 조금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두 편으로 이제 올릴 것 같은데, 다녀왔던 이야기, 뭐 대략적으로 제가 뭐 생각하는 평면도나 뭐 청약에 대한 부분, 그리고 청약 통장을 처음 사용하기 위한 분들도 계시겠지만 여기는 이제 투자자분들도 많이 보시는데요. 지금 이제 저와 함께 지금 이제 청약에 대해 체크하고 계시는 분들은 대부분 노원구나 뭐 성북구 혹은 동대문구에 거주하시거나, 근데 이제 1주택 정도는 가지고 계시거나 혹은 1주택 이상, 여기 살진 않지만 노원구나 동대문구, 뭐 성북구 쪽에 투자를 하셔서 이 동네에 대해서 되게 잘 알고 계시는데, 이 아이파크가 금액 자체가 뭐 저렴하다 이런 거는 아니어도 그래도 가치가 있고 이제 좀 미래적인 부분들을 좀 체크하시면서 청약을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래서 이제 떨어질 경우에 같이 또 보시는 데가 물론 이제 시드에 따라 다르시겠지만 이제 이문 4구역도 이제 철거를 앞두고 있거든요. 이주하고 이제 이주 시작해요. 그래서 이문 4구역 그리고 이문 지금 래미안 라그란데 거기 지금 전월세 계약도 아직 사전점검 전이지만 이제 시작됐고, 계속 저도 손님들하고 조율하고 이제 그러고 있는데요. 거기 지금 뭐 84나 59 입주권, 요즘은 이제 분양권 손피가 조금 어려워져가지고 그런 부분들 조금 더 <laughs> 얘기가 길어질 것 같아서 그런 내용까지 좀 담다 보니까 두 개의 영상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아이파크 얘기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광운대역 아마 이제 현장 가보신 분들은 아, 광운대역이 여기 이렇게 있고 건너오는 형태구나, 이제 요거는 아마 인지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 큐브라는 곳이 아이파크 몰하고 오피스 그리고 호텔 메리어트가 들어올 거고, 지금 이제 현대산업개발이 이곳으로 이제 직접 들어오겠다는 거죠. 들어오는 이유는 이제 여기가 자체 개발하는 거고, 좀 저는 더 크게, 물론 저는 현대산업개발의 상황은 잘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는 노원구 같은 데가 워낙 지금 재개발 재건축의 이슈가 굉장한 곳이기 때문에 이것을 약간 랜드마크 삼아서 좀 더 활약을 하시려는 그런 부분도 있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도 들고, 또 사실 이제 GTX가 이제 완성되면 청량리 혹은 이제 원래 현대산업개발이 있었던 그 삼성동도 아주 쉽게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생각하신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 더 큐브라고 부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큐브 건물 과 여기 시네마와 피트니스가 있는 건물이에요. 이 뭐 아이맥스가 어쨌든 노원구 최초로 들어온다고 하고 여기 건물 이름을 아넥스라고 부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그리고 이제 이 바로 뒤로 이제 이 녹지녹지한 밑에 이제 어떤 스트리트 몰 형식의 상가 근생들이 이제 있는 거고 거기에 8동의 이제 건물이 있습니다. 지금 사실 요거를 보면은요, 꼭 제가 지금 23년에 아주 집중해서 중계했고 지금 제가 지금 이 촬영을 하고 있는 현장은 청량리에 있는 지혜부동산인데 작년에 그리고 지금까지 계속 제가 <laughs> 중계하고 있는 롯데캐슬 스카이 L65랑 아주 똑같아요. 아주 아주 유사해요. 그래서 지금 여기를 보시는 분들은 청량리 롯데캐슬 스카이 L65에 대해서 사실은 좀 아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제 물론 주변의 미미삼이나 뭐 장위 뉴타운하고도 비교를 하셔야겠지만 청량리의 롯데캐슬 스카이 L65와 비교를 한 번은 꼭 해보실 필요가 있다 이제 말씀드리고요. 어떤 게 비슷하냐? 일단 이제 역에 뭐 육교를 건너오는 형식은 아니지만 일단 청량리역 바로 앞에 있고 거기가 이제 어쨌든 1호선 라인이면서 GTX의 이슈가 있는 곳이죠. 그런데 거기에 롯데캐슬 스카이 L65도 롯데캐슬이 아파트 4동하고 업무동으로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청량리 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바로 앞 처음 시작하는 그 건물이 아파트가 아니고 이제 지하 1층부터 4층까지는 롯데에서 이제 운영할 예정인 쇼핑몰, 5층 근생, 6층에 이제 웨딩홀 있고 그 위로 호텔 로비, 그리고 9층부터 17층까지는 오피스가 있어요. 제가 지금 거기 오피스 중계를 아주 열심히 하고 있고 그 위로 호텔이 있어요. 여기처럼. 근데 이제 여기는 어떻게 보면 메리어트가 확정인 거고요. 지금 여기 롯데캐슬 스카이 L65 같은 경우에는 L7이 들어올 예정이다. 그건데 아직 들어온 상태는 아니고 예정인 상태고요. 그 위로 27층부터 42층까지 오피스텔이 있습니다. 그런 형식으로 되어 있는 업무동이라는 건물이 있는데 여기도 이제 큐브라는 건물이 쇼핑몰과 오피스와 호텔, 그러니까 오피스텔 빼고는 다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근생하고, 물론 여기 근생이 있는 거죠. 아이파크 몰이니까. 그래서 요렇게 건물이 아주 유사한 형태로 있고 그 옆으로 지금 여기 보시면 A, B동하고 101, 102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지금 이게 아파트가 8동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그게 아니고 여기 A동하고 B동은 레지던스, 뭐 민간임대 이렇게 이야기가 있고 아직 구체적인 상황이 없어요. 그래서 요 A, B동은 지금 이번에 청약하는 거랑 관계가 없으세요. 그런데 지금 여기 뒤에 이 103부터 106을 딱 없애고 보면은요, A, B, C, D동 이런 식으로 롯데캐슬 스카이 L65가 있고 그때 바로 앞에 청량리역에 이 지상철들이 보이는 쪽이 이제 남동쪽으로 청량리역이 이렇게 펼쳐져서 막 KTX랑 다니는 게 다 보이거든요. 오늘도 집 보여드리고 왔을 때 이제 그걸 본 거죠. <laughs> 그런 상황이라 아주 유사하다. 이제 이 말씀부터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롯데캐슬 SKY-L65 또 궁금하신 분들도 연락 주세요. 자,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평면도 배치도 또 있으니까 그거 한번 같이 볼게요. 주상복합이 아무래도 청량리 쪽에 많다 보니까 지금 그런 것도 되게 많이 물어보세요. 청량리의 주상복합의 아파트가 서울원 아이파크와 비교했을 때 뭐 평면도가 어떠냐, 실제 내부의 어떤 느낌이 어떠냐 이런 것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자, 59 타입부터 좀 볼게요. 타입 되게 많은데요. 일단 저는 한 9일까지는 조금 디테일하게 보고 위에는 사실 더 큰 평수는 거의 이제 뭐 4세대 막 이렇게밖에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 보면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이거는 사실 나중에 이제 임대에 들어오실 분들이 보셔도 좋은 영상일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청약이 당첨되신 이후로부터 청약을 내가 이제 계약을 할 것인가 고민하실 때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59 타입. 59 타입 지금 보시면 제일 특징은 방이 두 개라는 거예요. 물론 방이 이제 두 개이면서 붙박이장이 크게 들어가고 수납이 굉장히 그 입구 쪽에도 많고 뭐 그런 것들은 너무 좋은데 일단 일반적으로 우리가 59에 방을 두 개 넣는 경우는 잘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게 조금 아쉬운 점이기는 한데요. 조금 더 쾌적하게, 방은 두 개지만 좀 쾌적하게 사용하시기를 원하는 분들께는 되려 좋은 또 대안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미미삼이라고 이제 재건축 바라보고 있는 아파트, 제가 거기 중개도 많이 해드렸는데 거기 또 이제 옆에 그랑빌 이제 있는데 미미삼 같은 경우는 이제 소형 평수 위주예요. 그래서 미미삼과 이제 아이파크 서울이 나중에 전세가가 어떻게 조금 또 갈 수 있을까? 왜냐면 평형이 좀 겹치니까요. 물론 건물이 완전 다르지만, 그래서 그런 것도 중개인의 입장에서는 조금 궁금해지는 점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주방이 이제 디귿자로 되어 있고 뭐 안방, 그러니까 침실이 두 개다. 일단 요게 제일 포인트인 것 같고, 지금 이제 주방 창이 없는 게 조금 아쉬워요. 주방 창이 없다. 이제 요거가 좀 아쉬운 부분이고요. 자, 지금 배치도 요걸 보셔야 되는데 59타입 같은 경우에는 103부터 106동, 그러니까 역사랑은 역사의 뒤편에 있어요. 있는데 방향은 이게 보시면 남쪽에 되게 가까워서 방향 자체는 59 타입이 되게 괜찮은데 바라보는 구조가 좀 되다 보니까 이제 103동 같은 경우가 일단은 뷰면에서는 제일 낫지 않을까 이제 이런 생각은 듭니다. 이 같은 단지를 누리는 최소의 평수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청약 지금 여기가 분양가가 로또 분양 이런 건 아니지만 어쨌든 우리가 분양을 처음 받으시는 입장에서 조금 부담이 안 되시는 이제 금액대이기 때문에 59 타입이 제일 청약도 많이 들어오시지 않을까 싶은데 이런 거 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72 타입.
그러니까 72랑 74가 어떻게 보면 평형대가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84, 59와 84 사이에 두 개의 타입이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요. 72 타입 같은 경우에 <laughs> 저는 좀 특이했던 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합리적인 구조일 수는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방이 이제 옆으로 있는 것도 더 좋은데 화장실이 바로 옆으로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좀 우리가 일반적인 아파트에서 많이 보던 구조는 아니에요, 여기도. 그리고 방도 72 타입이면 사실 우리가 정말 방 3개가 당연히 있을 거라고 생각할 법한 사이즈인데 거실이랑은 진짜 넓은데요. 일단 방이 2개. 물론 수납이나 이런 거 잘 되고 이런 건 좋은데 일단 방이 2개고 화장실이 이렇게 옆으로 붙어 있는 거 2개가 물론 2개가 있는 거는 뭐 좋은데 좀 낯설다 <laughs> 그런 느낌이 사실 저는 좀 있었거든요. 이렇게 욕실이 2개가 같이 있어요. 그러니까 침실 1과 안방 이렇게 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거는 지금 역에 가까이 있는 101, 102동에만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방향이 조금 포인트예요. 방향이 아이파크 서울원 얘기하시는 분들이 지금 제일 많이 이야기하시는 게 59랑 7274가 방 2개인 거랑 방향이 북향에 굉장히 가깝게 있다는 거에 좀 충격을 드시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사실 요즘 주상복합들 혹은 뭐 조금 대형 평수 오피스텔 같은 것도 뭐 북향이라고 해서 뭐 예전만큼 그렇게 막 심각하게 막 터부시 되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그래도 일단 이왕이면 남향 배치가 훨씬 나은 거는 맞고요. 또 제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이게 결국은 노원구에 사실, 그러니까 이건 투자를 좀 떠나서 얘기를 해보면 결국은 여기 아이파크 서울원을 멀리서 누가 넘어오시는 게 아니라면 노원구나 노원구 주변에 계시는 분들 중에 신축에 대한 니즈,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돈을 쓰고자 하는 니즈가 있으신 분들이 거주하시거나 임차로 들어오시게 될 거예요. 매수하시거나. 그런데 노원구, 저희 부모님도 노원구에서 30년 정도를 부동산을 하셨고 저도 그 동네에 살았기 때문에 노원구는 일단 남향집이 아니라는 것 자체가 되게 생소해요. 택지 개발을 하면서 이렇게 일률적으로 집을 지었기 때문에 사실 거의 다 그냥 남향이다 이렇게 보셔도 크게 다르지 않거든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 북향에 대한 이 단점이 다른 지역에서 느끼는 것보다 조금 더 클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지금 제가 봤을 때 이 청약을 당첨되더라도 고민하시는 분들이 분양가는 어쨌든 어느 정도 알고 넣으셔서 충격의 그 부분은 아니겠지만 방향이나 이거 호실에 대한 부분 때문에 고민이 있지 않을까 이제 이런 생각은 좀 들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뭐 지금 72 타입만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7274 뭐 요런 걸 포함해서 큰 평수까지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74 타입 보겠습니다. 이제 74 타입이 어떻게 보면 72 타입보다 한 0.5평 정도 이제 큰 거죠. 지금 보시면 74 타입은 그래도 이제 방은 두 개지만 좀 그래도 저는 74 타입이 72 타입보다는 훨씬 낫지 않나? 이제 이런 생각은 했어요. 왜 그러냐면 일단 방 하나가 무슨 마스터룸처럼 아주 크게 잘 되어 있어요. 보시면 방에 들어가면 일단 복도 형식으로 들어가서 내부가 이렇게 한눈에 보이지 않는 이런 구조도 괜찮고요. 그리고 안에 이제 수납 공간도 크게 있고 화장실이 일단 안쪽에 있는 거. 아까 7위는 그렇지 않았잖아요. 큰 방에 대한 어떤 니즈 있으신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72보다는 74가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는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지금 평면도 보시면 요렇게 여기도 101하고 102동에 있어요. 이거는 그래도 완전 완전 북향에 더 가까운 요런 건 아니기 때문에 방향에 대한 건 크게 없을 것 같고, 이제 아마 선호하시기는 이제 그래도 뻥뷰 쪽을 선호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제 여기가 철길이 있죠? 근데 제가 롯데캐슬 SKY-L65 보면 꼭 이렇게 정남이나 뭐 남동, 남서 다 철길이 이제 보이는데 되게 개방감 좋고요. 당연히 창문을 열었을 때는 소리가 나죠. 근데 밤에 문 잘 닫고 하면, 물론 제가 뭐 밤늦게 들어본 적은 없지만 제가 이제 중계를 위해서 왔다 갔다 할 때 보면 그렇게 큰 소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소음 때문에 혹시 걱정을 하시는 거라면 그렇게까지 큰 걱정하시는 부분은 아닌 것 같다. 이제 요것도 같이 말씀드릴게요. 자, 그 다음 84A 타입입니다. 우리가 뭐 제일 일반적으로 많이 생각하시는 타입이고요. 저는 요거 보고서 또 생각했던 게 제가 롯데 얘기를 좀 너무 많이 하네요. 84A 타입 같은 경우 보면 지금 딱 구조가 롯데캐슬 SKY-L65의 아파트 A 타입과 B 타입과 좀 비슷해요. 그러니까 주상복합이다 보니까 좀 꺾인 구조들이 나오거든요. 완전히 같진 않은데 들어가는 입구의 느낌이 좀 비슷하고요. 보시면 이 84 타입부터 느껴지는 건 앞에 신발장이 정말 너무 많다. 그게 결국은 이제 수납에는 좋긴 한데 그게 결국은 이렇게 복도를 따라가는 이제 형식이다 보니까 그렇게 밖에 또 만들 수 없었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 들어와서 이렇게 길게 복도를 지나서 방, 방, 방 이렇게 되어 있는 구조예요. 그래서 지금 모델하우스에는 84B 타입이 있었습니다. 여기도 보면 지금 일단 창이 없어요. 이 창이 없는 부분이 그러니까 사실 저는 뭐 요리를 거의 안 해가지고 <laughs> 그렇게까지 뭐 크게 느껴지진 않는데요. 주방에 대해서 민감하시거나 혹은 일반적인 아파트 구조에 좀 익숙하신 분들께는 이게 또 큰 좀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안방에 드레스룸 있고 이 실외기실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 구조라 좀 개방감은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침실, 거실 이렇게 있다 말씀드리고요. 자, 여기도 지금 타입 보시면 84A 같은 경우도 103부터 106동 사이 정도에 이제 위치해 있습니다. 84B 타입이고요. 이제 84B 타입이 모델하우스에 있었어요. 84B 타입은 제가 이제 갔다 왔을 때 좀 간단하게 써놓은 걸 좀 같이 보면서 이야기를 하면은요. 일단 여기 신발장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죠. 이 들어오는 길 자체가 다 신발장이에요. 근데 아까 84A는 팬트리가 있었거든요. 84A는. 근데 84B는 여기에 팬트리가 있진 않아요. 여기에. 그 차이가 있었고, 여기 방 들어와서 여기 지금 84 타입 같은 경우에는 무슨 필라테스 할 수 있는 그런 약간 룸으로 꾸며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 이 드레스룸을 지나서 이제 뭐 실외기 있는 데가 있었는데, 제가 좀 재미있었던 거는 요 공간이었어요. 이 공간. 이런 공간이 또 일반 아파트에선 나오지 않거든요. 근데 이런 공간을 또 활용해서 혹시 쓸 수 있다면, 그러니까 쓴다면 또 뭔가 요런 느낌은 어디 느낌인가요? 약간 생숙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발코니 그런 느낌? <laughs> 그래서 주상복합의 구조이기 때문에 생기는 요런 또 특장점이라고 해야 되나요? 좀 일반적이지 않은 그런 구조가 나와서 좋은 점도 있다. 이런 말씀 드리고, 붙박이장 여기 있고요. 네, 여기 주방. 일반적인 또 구조예요. 어떻게 보면 이 구조 자체는 크게 독특한 것 같지는 않은데, 이야기 많이 주시는 게 작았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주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이제 84 타입 자체가 다른 주상복합 아파트 대비해서 많이 작게 나왔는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좀 정말 제가 느꼈던 것 중에 하나는, 그러니까 방을 조금씩 크게 만들었던 건가 싶은데, 거실하고 부엌이 되게 작아요. 그러니까 거실하고 부엌이 되게 같이 딱 붙어있는 느낌이, 이게 평면도상 그런 것도 있지만 이게 좀 좁고 긴 형식이다 보니까, 근데 그게 좀 와닿긴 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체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84B 타입도 이쪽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A 타입은 여기 있었고 B 타입은 지금 이쪽에 하늘색으로 있는 거죠. 보이시죠? 그리고 이제 91 타입. 91 타입을 지금 저희 손님들 중에 이제 당연히 5984 넣으시는 분도 많고요. 지금 이제 어차피 가점으로는 좀 쉽지 않다, 이제 이런 분들이 많이들 생각하시는 게 91 타입이에요. 왜냐하면 84랑 91이 생각보다 그렇게 금액 차이 자체가 이제 크지는 않고 추천 100%로 가는 것 중에서는 제일 작은 사이즈다 보니까 그러신 것 같아요. 91 타입 같은 경우 보시면 그냥 어떻게 보면 좀 일반적인 또 구조라고 볼 수는 있는데, 일단 제가 지금 포인트로 기억하는 거는 들어오자마자 이제 거실이나 부엌이 먼저 이렇게 나오는 형태는 아니고 방 두 개를 지나서 어떻게 보면 안쪽으로 들어와야 거실이 있는 형태다. 이제 요거랑 아파트의 거실의 양창이 일반적이지 않잖아요. 근데 창이 양쪽으로 나 있어요. 이 부분이 좀 독특한 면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위치 좀 보시면요. 위치는 여기 101, 102동에 있어요. 101, 102동. 이것도 이제 내측, 사실 여기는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제 좀 부딪히는 부분들이 생길 수 있다 보니까 어느 방향이냐 이제 이런 것들이 조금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모든 타입이 좀 그럴 것 같아요. 자, 105 타입 보겠습니다. 예, 105 타입 같은 경우에는 들어오시면 일단 또 신발장, 여기는 보세요. <laughs> 여기는 아예 이렇게 돌아가요. 돌아 들어가다 보니까 여기 수납, 여기 수납, 여기에도 지금 수납이 있는 거예요. 지금 수납이 굉장히 많죠? <laughs> 수납이, 근데 저는 좋았던 건 있어요. 여기 105 타입 같은 경우에는 수납이 안쪽, 아까 앞쪽에 다 몰려 있어서 사실 살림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한 군데다가 수납을 이렇게 뭔가 쫙 몰아놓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짐이 많으신 분들도 되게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은 좀 들었고, 들어오시면 이제 뭐 방 이렇게 3개 있는 부분 있고 여기 하나 더 있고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여기도 지금 보시면 거실도 양창이고요. 그리고 여기 제일 큰 방 있죠? 이 큰 방에 이 창도 양창이에요. 밑에서 다시 한번 좀 보실게요. 보시면 안방도 양창이고 거실도 양창이다. 요게 좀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view나 그런 양창에 대한 니즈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지금 여기 청량리에도 수자인 같은 경우에 이렇게 아예 양창으로 거실 나와 있는 데가 있는데 그런 또 타입 개방감 때문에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112 타입. 이 112 타입은 모델하우스가 유니트가 준비되어 있던 타입이에요. 제가 지금 여러 개 타입을 막 여러 개 보다 보니까 좀 눈이 헷갈리네요. <laughs> 그래서 들어오시면 일단 여기도 신발장 그리고 이제 팬트리가 있고 방이 이제 초입에 이렇게 다 몰려 있고, 그리고 나서 여기가 이제 거실인데 거실이 일단 양창이에요. 거실 양창. 그리고 이제 안방 이렇게 있는데요. 지금 여기 112 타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유상 옵션, 여긴 유니트가 있었으니까 제가 조금 더 유심히 봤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 방 두 개를 조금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되는데 모델하우스에서 이제 유니트를 해놓을 때는 이 방에 옵션 처리를 해가지고요. 이쪽에 이 문이 그냥 벽 처리가 되고 이 방을 들어오면 여기 이 벽이 여기에 문이 생겨서 방 안에 방이 되는 그런 구조로 해놨거든요. 근데 물론 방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그게 아무 의미가 없는 옵션이죠. 그런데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 방 안에 방이 있는, 뭐 서재 안에 방, 뭐 <laughs> 이런 식으로 만들고자 하시는 그런 니즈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또 다른 아파트에서는 보기 힘든 구조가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실외기실이었던 것 같고, 여기가 이제 방인데 이 바깥으로 지금 여기 공간이 또 있고, 또 이 안에 방이 이렇게 나오면 여기는 이제 방이 총 3개가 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유상 옵션을 놓을 수 있었다. 이 말씀드리고, 이 구조 같은 경우에는 식탁 놓기가 좋아서 그 부분은 괜찮게 느껴졌어요. 침실 1과 침실 3을 침실 1에 딸린 침실 3으로 만들 수 있었다. 이 말씀 드립니다. 배치도 보시면 101, 102동 사이에 있고요. 이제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정남이랑 정북에 거의 이제 가깝게 나오는 방향이다 보니까 좀 반응이 어떠실까 좀 궁금은 합니다. 자, 그 다음에 120 타입. 120 타입도 모델하우스 유니트가 있었어요. 120 타입 같은 경우에도 들어오시면 일단은 수납 같은 여기는 일단은 전면의 앞쪽에 수납은 무조건 잘 돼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또 특이했던 게 제가 첫 번째 방 들어왔을 때요. 여기 앞으로도 지금 이제 팬트리가 있고 여기가 세탁실이었어요. <laughs> 맞다. 여기 서울원 아이파크가 정말 세탁실이 얼마나 큰지요. 다른 아파트에선 절대 그렇게 빼지 않을 정도의 사이즈예요. 정말 거기에서 빨래만 하지 않고 제 생각에 수납도 어느 정도 할 수 있을 정도의 <laughs> 사이즈. 보통은 아파트에 물론 옆으로 건조기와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 나오는 데도 있지만 대부분 그렇게까지는 잘 안 나오고 위아래로 이제 올려야 되는 형식이 많잖아요. 근데 여기는 옆으로 두고도 아주 넓어요. 세탁실들이. <laughs> 그런 좀 특징이 있었고요. 지금 여기 첫 번째 방 들어오시면 팬트리가 굉장히 넓고 약간 세모꼴이에요. 그 다음에도 또 이제 작은 팬트리, 작은 드레스룸이 있어서 이렇게 지나와서 아까 어떻게 보면은 112하고 여러 면에서 비슷한 부분은 있어요. 근데 지금 이제 여기는 거실이 양창인데 안방도 이렇게 양창이 나와요. 안방도. 그래서 이거가 좀 포인트였어요. 그리고 드레스룸, 여기 안방에 있는 드레스룸은 제가 봤을 때 막 그렇게까지 112 타입에 걸맞게 크다 뭐 이런 느낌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뭐 적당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지금 120 타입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지금 남향 위주로 배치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부터는 이제 큰 사이즈들이라서요. 이제 간단하게 볼게요. 143타입 있고요. 좀 이렇게 보면은 층이 복층으로 되는 구조예요. 층이 올라간다. 이 부분 말씀드리고, 이거보다 더 큰 펜트가 이제 테라스 있는 게 여기 위로 이제 붙는 형식이더라고요. 또 한번 그냥 가볍게 볼까요? 145 같은 경우에는 일단 테라스가 두 개 있던 게 제일 기억에 나요. 그리고 159타입 같은 경우는 지금 테라스 나가는 거가 이렇게 앞뒤로 있고, 위치가 이제 정남향 쪽에 배치돼 있어서 그런 부분들은 또 더 높게 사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근데 제가 보니까 노원구가 펜트라는 개념이 사실 되게 낯선 개념이에요. 그런데 또 반대로 노원구에서는 펜트를 잘 못 봤지만 여기 동대문이나 혹은 이제 다른 지역에 펜트 사시는 분들 이제 뵈면 그분들은 또 펜트만 보시더라고요. 그분들은 또 어떻게 보면 이제 여기 아이파크 같은 경우에는 사실 꽤 높은 편이라고 생각은 하는데 종종 이제 펜트가 오히려 이제 가성비가 있는 그런 현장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데들은 매수하셔서 사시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167타입 같은 경우도 그냥 밑에서 그냥 간단히 보실게요. 이렇게 좀 직관적으로 집이 크니까 잘 안 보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laughs> 보시면 <laughs> 뭐 이렇게 뭐 수납이나 이런 것들은 잘 되어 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좀 특이했던 게 주방 라인으로 창이 두 개 있고요. 그리고 거실 라인으로도 이렇게 창이 이렇게 있어서 좀 구조가 독특해요. 저는 이게 테라스가 사실 또 너무 크면 사실 이렇게 좀 뭐랄까요, 이렇게 관리하기 힘들 수도 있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는 그냥 적당한 사이즈의 그냥 그런 공간만 있는 게 저는 오히려 좀 좋았고, 의외로 또 반듯해요. 이 뭔가 구조가. 그래서 그것도 마음에 <laughs> 들었습니다. 그리고 244 진짜 재밌었는데, 제가 이거 보면서 이거는 완전히 완벽하게 분리된 두 집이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아예 부엌이 각각 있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무슨 미니 부엌 막 이렇게 보기도 어렵고, 그냥 가족실이라고는 써 있는데 그냥 어떻게 보면 정말 그냥 어머니, 그러니까는 가족들 두 가족 이상이 같이 독립적으로 각각 살 수 있을 정도로 그냥 정말 거실만 쉐어하는 형식의 <laughs> 약간 이런 집이랄까요? 그래서 아, 요런 것들이 노원구에 들어온다니 이제 이런 생각은 좀 들었습니다. 아우, 영상이 너무 길었네요. 자, 여기 지금 위치는 101, 102동에 있다. 요렇게까지. 혼자도 당연히 자세하게 보실 수 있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실 이렇게 또 길게 본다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물론 저도 더 포인트들을 콕콕 집어드렸으면 좋겠지만 일단 제가 모델하우스의 평면도나 그런 걸 보면서 좀 느꼈던 점들 이제 말씀드렸고, 이제 두 번째 영상에는 이제 그 이후에 느꼈던 점, 그리고 또 같이 투자를 추천드릴 만한 곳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